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개신교 신학의 뭐랄까 아주 오래된 설계도 같은 문서들입니다.
네, 설계도라는 비유가 아주 적절하네요.
오늘의 임무는 이 설계도에 그려진 교회, 성도의 교제, 그리고 성례라는 세 개의 큰 기둥이 있잖아요. 이게 그냥 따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하나의 거대한 건축물을 이루는지 그 역동적인 구조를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이 자료들은 개혁주의 신앙이라는 특정 관점에서 쓰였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게 그냥 책상머리 이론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수백 년 동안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죽음, 그리고 역사의 방향에까지 영향을 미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력한 아이디어들이죠.
와, 강력한 아이디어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아이디어의 핵심 논리를 차근차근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보통 교회라고 하면 십자가 달린 멋진 건물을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이 자료들은 시작부터 그 통념을 깨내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들의 모임이다. 그러면서 아주 흥미로운 구분을 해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 이게 대체 무슨 뜻인가요?
아, 그게 이 논의의 출발점인데요. 보이지 않는 교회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현재, 미래를 통틀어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모든 사람들의 총합, 이걸 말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의 총합이요?
네. 그 구성원이 누구인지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료에서는 이 교회를 점이나 주름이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라고 묘사하는데 한마디로 완전 무결한 이상적인 교회의 모습이죠.
잠깐만요. 그 개념이 조금 위험하게 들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점에서요?
어차피 진짜 교회는 보이지 않으니까 지금 눈에 보이는 우리 교회의 문제점들은 뭐 그냥 감수하고 넘어가도 된다. 이런 식으로요. 현실 도피적인 태도를 정당화하는 데 쓰일 소지는 없을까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바로 그래서 보이는 교회라는 개념이 반드시 함께 따라오는 겁니다.
아하.
보이는 교회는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 있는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들과 그 자녀들로 이루어진 현실의 공동체입니다. 이 둘은 별개의 교회가 아니고요. 보이지 않는 교회가 이 보이는 교회라는 현실의 틀 안에서 구현되는 형태, 그렇게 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교회가 보이는 교회 안에 포함된 형태군요.
네, 자료의 비유가 아주 인상적인데요. 보이는 교회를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는 밭이라고 하거든요.
알곡과 가라지요.
네, 혹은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가 섞여 있는 그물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 비유, 그러니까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다는 비유가 정말 흥미롭네요.
그렇죠.
그 말은 처음부터 완벽하고 순수한 사람들만 모인 공동체를 만들려는 시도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보는 거군요. 불완전함이 본질이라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보이는 교회의 역할은 바로 그 불완전함 속에서 설교나 예배 같은 활동을 통해서요. 보이지 않는 교회의 구성원, 즉 진짜 성도들을 모으고 성장시키는 데 있다고 설명합니다.
아, 현실의 문제를 외면하는 게 아니군요.
오히려 그 불완전한 현실이야말로 교회의 사명이 이루어지는 현장이라는 거죠. 아, 그리고 자료에서 카톨릭 교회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건 특정 교단인 로마 카톨릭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보편적이라는 원래 의미로 쓰였다는 점도 짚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불완전하고 심지어 위선자까지 섞여 있을 수 있는 조직이라면 리더십이 정말 중요할 텐데요.
그렇죠. 아주 중요하죠.
누가 이 교회를 이끄는가 하는 문제. 이게 역사적으로 엄청난 피를 부른 논쟁거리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이 자료는 이 문제에 대해 아주 단호한 입장을 취하는 것 같네요.
네, 이 자료의 핵심 주장 중 하나, 어쩌면 가장 중요한 기둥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유일한 머리, 헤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는 원칙입니다.
오직 한 분.
네, 여기서 머리라는 건 두 가지 의미를 다 포함해요. 하나는 보이는 교회를 다스리는 왕이자 통치자라는 의미, 다른 하나는 보이지 않는 교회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근원이라는 의미입니다.
아, 통치자이면서 동시에 생명의 근원.
그렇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법을 만들고 직분자를 세우고 예배의 형식을 정하는 모든 최종 권한은 오직 그리스도에게만 속한다. 이렇게 못을 박는 거죠.
이 원칙이 그냥 선언에 그치지 않고 아주 구체적인 적들을 상정하고 있다는 점이 인상 깊습니다.
네, 그렇죠.
자료를 보면 두 세력을 명확히 지목하더군요. 하나는 로마의 교황, 다른 하나는 국가 권력이 교회의 수장이 되려는 시도, 즉 에라스티아니즘이라고 부르는 사상.
네.
특히 헨리 8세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흥미롭습니다.
아, 헨리 8세.
개인적인 결혼 문제가 어떻게 교회의 구조를 통째로 바꿔놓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극적인 사례잖아요. 이 자료가 그 부분을 콕 집어 비판하는군요.
맞습니다. 이 자료의 저자들이 속했던 스코틀랜드 교회 역사에서 그리스도의 왕권 혹은 머리 되심은요, 문자 그대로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할 가치였습니다.
목숨을 걸고.
네. 수많은 사람들이 국왕이 교회의 머리가 되는 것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박해받고 순교했죠. 이건 단순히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있느냐의 권력 다툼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교회의 본질적인 정체성, 그리고 영적 독립성은 지상의 어떤 왕이나 정부로부터도 침해받을 수 없다. 이런 신념의 표현이었던 겁니다.
그렇군요.
저희가 어느 한쪽의 입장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료에 담긴 이런 역사적 배경과 신념의 무게를 청취자 여러분께 그대로 전달해드리는 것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라는 거대 담론을 이야기했는데 솔직히 이건 평범한 신자 한 사람에게는 좀 멀게 느껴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그게 오늘 내 삶이랑 무슨 상관인데 하고 물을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이 자료는 그 교회 안에서 나와 내 옆에 있는 사람의 관계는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거대한 구조에서 이제 그 안을 채우는 관계 문제로 넘어가는 거죠. 여기서 성도의 교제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성도의 교제.
그리고 이 모든 교제의 출발점은 연합에 있다고 봐요. 그런데 그냥 아는 사이, 친한 사이 정도의 연합이 아닙니다. 자료는 먼저 신자 개개인이 그리스도와 신비적으로 연합, mystical union 되어 있다고 설명합니다.
신비적 연합이라 단어만 들으면 굉장히 어렵고 좀 추상적으로 들리는데요.
그렇죠.
이게 그냥 우리는 같은 팀이다 하는 수준의 유대감이 아니라는 거겠죠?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정치적 동맹이나 단순한 우정관계를 초월한 아주 유기적이고 영적인 결합을 의미합니다.
유기적인 결합이요?
네, 자료는 성경에 나오는 비유들, 예를 들어 포도나무와 가지 또는 머리와 몸의 여러 지체들 관계를 예로 듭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 생명을 얻고 손과 발이 머리에 연결되어야 움직일 수 있는 것처럼요.
아,
이 연합은 그리스도 쪽에서는 성령을 통해, 신자 쪽에서는 믿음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설명합니다.
와, 그 결과가 정말 놀라운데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렇게 깊이 연합되어 있다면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 영광에까지 참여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필연적으로 나와 똑같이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다른 신자들과도 하나의 몸으로 연결된다. 이런 논리로 이어지는군요. 이건 정말 개인적인 신앙에서 공동체적인 신앙으로 넘어가는 결정적인 다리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신자들이 한마음과 한뜻이 되었다는 구절이 그냥 좋은 구호가 아니라 이 신비적 연합의 실체적인 결과였다고 보는 겁니다.
아하, 결과물이었군요.
네. 그리고 이 영적인 교제는 아주 구체적인 의무로 나타납니다. 서로의 영적 성장을 위해 기도하고 권면하는 것, 그리고 또 서로의 물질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구제 활동 같은 것들이죠.
마침 그 부분을 여쭤보려 했습니다. 자료에 나오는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재산을 공유했다는 대목, 이거 자칫 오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이걸 현대의 공산주의 같은 시스템으로 해석하면 곤란하겠죠.
물론입니다. 자료는 그 점을 분명히 합니다. 이것은 사유재산 제도를 부정하는 강제적인 제도가 아니었다고요. 이기심을 초월한 자발적이고 관대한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거죠.
자발적인 사랑의 표현.
네. 내 것을 내 것이라 주장하기보다 형제의 필요를 채우는 것을 더 기뻐하는 마음의 상태. 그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의 실천적인 모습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보이는 교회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고 보이지 않는 영적 끈, 성도의 교제로 연결되어 있다면 이 공동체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어떻게 눈으로 보고 확인하며 다음 세대에 전수할까요?
네, 바로 성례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지죠? 바로 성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성례, sacrament라는 단어 자체가 성경에 나오는 말이 아니라면서요.
맞아요. 로마 군인의 충성 맹세를 뜻하는 라틴어에서 왔다는 것부터가 참 뜻밖이죠.
그렇죠. 그 어원 자체가 뭔가 의미심장한데요.
네, 그 어원 자체가 성례의 성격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충성의 맹세와 같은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자료에 따르면 성례는 은혜의 언약에 대한 거룩한 표이자 인장이다. 이렇게 아주 명료하게 정의됩니다. 이 두 단어가 핵심입니다.
표와 인장 하나씩 좀 풀어주시죠.
표로서의 성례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 특히 그리스도와 그분이 이루신 일들을 우리 눈에 보이도록 가시적으로 나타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눈에 보이게.
네, 예를 들어 세례의 물은 우리의 죄가 씻겨나가는 것을 보여주는 표가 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인장은 뭔가요? 솔직히 말해서 성례라는 게 그냥 상징적인 행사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인장이라는 표현을 쓰니까 무게감이 확 달라지네요.
그렇죠.
마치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것처럼 이게 어떤 법적 효력이라도 있다는 뜻인가요?
법적 효력이라기보다는 확증의 의미가 강합니다. 중요한 계약서에 도장을 딱 찍으면 그 내용이 확실하다는 보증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약속이 바로 나에게 해당된다는 사실을 확증해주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만들어주는 인장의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아, 나를 위한 확실한 보증수표.
네, 그런 느낌을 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자료에서 인정하는 성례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 부분도 교단마다 입장이 꽤 다른 걸로 아는데요.
네, 이 자료는 오직 세례와 성찬 이 두 가지만을 그리스도가 직접 제정하신 성례로 인정합니다.
두 가지만요.
네, 로마 카톨릭에서 7가지 성사를 인정하는 것과는 뚜렷한 대조를 이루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성례의 효력이 어디서 나오느냐에 대한 설명입니다.
저도 그게 궁금했습니다. 효력의 근거 말이죠.
자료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효력은 세례에 쓰이는 물이나 성찬에 쓰이는 빵과 포도주 자체의 어떤 마법적인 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고요. 또한 그 의식을 집례하는 목사나 사제의 개인적인 경건함이나 신앙 상태에 달려있는 것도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아, 그러니까 물이나 빵 자체에 신비한 힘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의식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받는 사람에게 성령이 역사함으로써 의미가 생긴다는 거군요. 결국 행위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약속과 그것을 받는 믿음이 핵심이라는 거네요.
정확히 그 논리입니다. 성례의 효력은 오직 성령의 역사와 그 의식을 제정하신 그리스도의 말씀, 즉 약속에 근거한다고 설명합니다. 의식은 그 약속을 담는 그릇이고 성령께서 그 그릇을 사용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전달해 주시는 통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교회의 이중적인 모습에서 시작해서 그 리더십을 둘러싼 치열했던 역사적 논쟁, 그리고 그 구성원들을 하나로 묶는 보이지 않는 끈인 성도의 교제, 마지막으로 그들의 신앙을 눈으로 보고 확증하는 상징적 의식인 성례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개념들은 따로 노는 게 아니라 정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보이는 교회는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는 현실의 무대이고 성례는 그 무대 위에서 교제가 더욱 풍성해지도록 영양분을 공급하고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 아주 중요한 장치인 셈이죠. 하나의 완성된 유기적인 신학 체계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깊은 탐구를 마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남기고 싶습니다. 이 자료들은 우리가 발딛고 있는 보이는 교회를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는 본질적으로 불완전한 공동체로 규정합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완벽하게 순수한 교회를 만들려는 시도 자체를 경계하죠. 모든 것이 명확하고 확실한 것을 선호하는 오늘날, 이처럼 불완전함을 공동체의 본질로 끌어안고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위안을 주고 또 어떤 새로운 도전을 던져줄까요? 각자의 자리에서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